안녕하세요. 오늘 오랜만에 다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다 해피데이라는 작가님한테 스티커를 되게 많이 샀어요. 그래서 저는 크리스마스 팩만 샀는데 제가 작가님 두 번째 마켓의 첫 구매자라고 모든 스티커들을 보내주셔가지고 이렇게 많이 갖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일단 실내 이거 먼저 하고 이거를 약간 위에다가 쓰는 걸로 할게요. 이걸로 밤하늘 한번 꾸며보겠습니다. 바닥 카펫 재질인 요 모래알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장판인 거 러그를 먼저 솔직히 여기 요 조개들 없으면은 바닷가 느낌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조개들을 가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TV를 장판 앞에, 그리고 요 어디다 놔야 얘가 제일 잘 보고 있는 것 같을까? 여기다가 놓을게요. 그리고 밤하늘 보이는 창문. 그림은 이렇게 소파 위에 그림 있어요. 국룰이에요. 이렇게 국룰 해주고, 여기 노래가 나오는 게 있는데 이 노래 라디오가 있을 만한 그런 게 없는데? 뜬금없이 라디오가 바닥에 있을 수도 없고 어떡하죠? 그럼 일단 이 곰돌이 인형을 안고 같이 보는 걸로. 아니, 여기에 요런 머핀이랑 과자들이 있는데 책상 테이블은 없이 이런 것만 놓여있네요. 바닥에 이거 두고 어쩔 수 없이 그냥 이 러그 근처에다가 노래가 나오는 것처럼 음표를 몇 개 붙여주고요. 근데 TV를 보고 있는데 라디오가 필요한가? <laughs> 어차피 이런 거는 다꾸적 허용. 뭔지 아시죠? 시적 허용이라고 맞춤법이랑 다 틀려도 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거는 다꾸적 허용입니다.
시계는 이쯤에 둘게요. 러그에 누워있는 곰돌이. 팔자 좋게. 이렇게 음표가 하나 더 있네요. 팔자 좋게. 티는 자, 이러면 안 되는데 소파에서 위태위태하게 가끔 이럴 때 있어요. 저도 너무 귀찮아가지고 책상까지 가기가. 소파에서 뭐 먹으면 안 되는데 괜찮아요. 크리스마스니까요. 저는 하트 같은 거는 이렇게 그런 인물 같은 거 근처에, 인물은 아닌가? 아, 맛있어요. 저는 스티커 다 쓰면은 이렇게 이거 뜯는 기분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치우고, 두 번째 얘네 두 개를 사용해 줄 건데, 먼저 크리스마스 트리를 어디에 크게 하나 세워야 되는데 사이즈가 제가 이걸 생각 안 하고 해가지고 여긴 절대 안 될 것 같고 여기다가 할게요. 빰빰빰빰빰. 너무 귀엽다. 그리고 도깨비가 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지금 꾸미고 있는 약간 그런 컨셉. 그리고 이 유령도 같이 꾸미고 있어요. 도와주고 있는 거야. <laughs> 귀여워. 일단 요거를 크리스마스 트리에 요런 것들은 좀 있어야 되잖아요. 이게 잠깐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. 아이고, 스티커를 망가뜨릴까봐 됐다. 위에다가 여기까지 좀 이렇게 해주고요. 트리를 한번 꾸며볼게요. 별은 무조건 맨 위에 있어야죠. 저는 이렇게 홀리데이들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크리스마스거든요. 그래가지고 항상 크리스마스를 좀 상대적으로 좀 크게 챙기는 편인데 이번 크리스마스는 시험 2주일 전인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챙길 생각입니다. 지금 계획은 이제 서울로 올라가서 그 시즌에 딱 설페 하잖아요. 서울 일러스트 페스티벌. 그래서 그거 하고 갔다 오고 그리고 호텔 예약해놨습니다. 재밌을 것 같아요. TV랑 붙이면 안 되는데. 이렇게.
이건 어디다 놔야 되지? 이거 뭐지? 뭔지 모르겠어가지고 왕관같이 위에다 얹어줄게요. 트리 크기에 비해서 되게 많네요. 트리 꾸미는 게. 근데 전 또 이런 거 있으면은 막 끝까지 다 붙이고 싶은 거 알죠? 남기기 싫은 거. 주어진 것은 다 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가지고. 이쪽에도 하나. 해도 해도 있네요. 해도 해도. 이 귀여운 산타 모자는 이 유령한테 씌워줄게요. 아, 귀엽다. 똑같은 흰색이라 좀 그런데? 진짜 조그맣다. 진짜 찌끄만 것까지 다 쓴 것 같아요. 맞죠? 네, 그러면 이것도 의식 다 썼고요. 오케이. 그러면은 인라인 스케이트 마냥 타고 오는 걸로 할게요. 이것도 타고 오는 거니까. 아니, 태울 수가 없어요. 제가 이걸 자르지 않는 한. 아, 이거랑 겹치는 거 킹받네. 어쩔 수 없어가지고. 아, 이러면 루돌프를 못 붙이. 안돼, 안돼, 안돼. 다해피데이님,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어쩔 수 없어요. 그러면은 저 산타 카트? <gasps> 귀 찢었어요. 그냥 일단 붙여야 돼요. 아, 근데 마음이 찢어진다. 그냥 나름 이렇게 튀어나온 듯한 매력이 있으니까. 그러면은 요 유령은 이제 루돌프가 아니라 따라다니는 걸로 할게요. 그냥 해맑게 따라다니는 그런 애들 알죠? 와! 잠깐만, 잠깐만. 아, 첩첩.
자, 이제 이 별들을 이렇게 노린 건 아닌데 이 별들이랑 마스킹 테이프랑 되게 잘 어울린다, 그쵸? 그냥 골고루 얘네들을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. 골고루 골고루 경계를 좀 무너뜨리면서 별 하나 더 있다. 네, 이렇게 다 썼습니다. 요거까지 다 썼는데 짜잔! 이건 이렇게 두 개를 쓰도록 할게요. 어이? 이게 아니라 <laughs> 얘랑 얘. 아니? 얘가 아니고 <laughs> 얘예요, 얘. 얘네들. 요쯤에다가 초록색은 너무 색깔이 겹치니까 파란색 얘를 이렇게, 얘를 러그 위에 두면 됐을 텐데, 그쵸? 또 얘는 원래 쓸 예정이 있었던 애가 아니라서 얘는 얘네가 다 데리고 다니는 꼬붕입니다. 꼬붕 한 마리 붙여주고 여기에 있는 confetti들을 좀 쓸게요. 요것도 confetti만 있는 버전으로 나와도 좋을 것 같아요. 이 동그라미, 세모, 네모 이런 것들 되게 예뻐요. 빈 곳 채우기도 너무 좋고. 오늘이 12월 다 안 들어갈 것 같죠? 12월 지금? 며칠인지 모르는데 어떡하지? 제 생각엔 9일? 아닌가? 넘어갔나? 7일? 7일인 걸로 할게요. 며칠인지 모르겠으니까. 중요합니까 그게? 어차피 아무 일도 없었는데.
제발 맞았으면 좋겠다. 그래도 7을 맞아라. 여기 뭔가 빈 느낌 나니까 좀 채워주도록 할게요. 이런 걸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10, 0, 7. 끝. 됐습니다. 날짜가 좀 눈에 안 띄네. 이거는 펜으로 해주면 되고, 이거는 요거 할게요. 이렇게 색깔이 너무 대놓고 이걸로 펜으로 이렇게 날짜에 좀 집중을 시켜볼게요. 이랬는데 날짜가 틀리면 이제 머쓱한 거죠. 네, 같은 색깔. 얘를 짠! 다 했습니다. 근데 제가 사실 지금 빨리 공부하러 가야 돼가지고 글씨는 제가 나중에 쓸게요. 그럼 안녕!